여러분, 음양탕이라는 신비로운 물 들어보셨나요? 이름만 들어도 뭔가 특별한 기운이 느껴지지 않나요? 네, 맞아요. 음양탕은 뜨거운 물과 찬물을 섞어 만든 물인데요. 이 단순한 조합이 우리 몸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온다고 합니다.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 사이에서는 이미 입소문이 자자하죠. 음양탕, 왜 이렇게 좋을까요? 동의보감에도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몸의 음과 양의 조화를 맞춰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며 소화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. 마치 몸속 불균형을 맞춰주는 마법의 물약 같지 않나요? 만드는 법은 더 놀랍도록 간단합니다. 뜨거운 물과 찬물을 2대1 또는 1대1 비율로 섞어주면 끝. 너무 쉽죠? 아침에 일어나서 혹은 식사 후에 한 잔씩 마시면 더욱 좋다고 하니 오늘부터 음양탕과 함께 건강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몸도 마음도 가벼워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.